자, 오늘은 제가 근무하는 경동 오토필드라는 곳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여기만의 특별한 보증제도가 있습니다. 우리 중고차를 구입할 때 성능 상태 기록부라는 걸 발급받거든요. 이 성능 기록부를 발급받으면 구입한 중고차에 대해서 무상 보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통 삼십 일에 이천 킬로미터까지 보증되는데 경동 오토필드는 올보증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자, 문제는 어, 보증 수리 기간이나 아니면 주행거리 짧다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삼십 일에 이천 킬로미터까지만 보증을 해줍니다. 대부분 단지에서는 이렇게 짧게 보증을 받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경동 오토필드에서는 올보증 제도가 있어요. 어, 길게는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까지, 굉장히 길죠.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까지 중고차 보증을 해준다는 겁니다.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국산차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출고한 지 삼 년이 지나고 또는 오 년 이내 차량들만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을 해줍니다. 근데 주행거리가 막 늘어나도 관계없어요. 일반 부품에 대해서도 보증해 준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나중에 띄워드릴 건데 삼백 가지의 일반 부품도 같이 보증이 되거든요. 근데 어, 오 년이 지난 차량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 차량은 이제 오 년이 지났지만 십 년이 안 됐어요. 자, 올보증 제도 중에 오 년이 초과되고 십 년이 안 된 차량들, 그 중에서도 십육만 킬로미터가 안 넘으면 보증기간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입니다. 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도 길어요. 그러니까 내가 육 개월 정도 타다가 문제가 생기면은 일반 부품 엔진 미션까지, 얘는 신차 보증기간이 끝났죠, 엔진 미션은. 근데 엔진 미션 포함해서 일반 부품 삼백 가지 부품에 대해서도 보증해 준다는 겁니다. 아, 여기서 차 사고 싶은 생각이 좀 들겠죠. 진짜 중고차 구입하고 제일 걱정되는 게 이런 수리비인데, 수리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웬만한 부품은 거의 다가 보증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수입차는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경동 오토필드에서는 수입차 보증도 굉장히 빵빵합니다. 어, 수입차 중에 가장 많이 팔리는 게 오 시리즈, 뭐 벤츠 E클래스, 아우디 에이 식스 정도가 되겠는데, 얘는 이천십칠 년에 십팔 년형인데요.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근데 구입하면은 이제 수리가 슬슬 들어가기 시작하는 연식과 주행거리입니다. 이런 차량들은 일반 매장 가면은 역시 삼십 일에 이천 킬로미터까지, 뭐 보험료는 한 삼십만 원 내외로 아마 내실 거예요. 그렇다고 전체적으로 보증을 안 해줍니다. 삼십 일에 이천 킬로미터는 육십 가지 부품에 대해서만 보증을 해주거든요. 근데 경동 오토필드는 삼 년 이상 된 수입차 또는 십 년 미만에 대한 수입차, 삼 년에서 십 년까지 주행거리는 십육만 킬로미터가 지나지 않은 수입차에 대해서는 삼 개월에 오천 킬로미터까지는 무상 보증을 해줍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보험료 약간 비쌉니다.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하니까 보험료 들어보시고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 삼백 가지 엔진 미션과 일반 부품에 대해서도 보증이 됩니다.